삼화 균형의 선택. 또 일주일이 지나 영희의 일상이 세 남성의 그림자로 물들었다. 아침 요가 중 그녀의 몸은 더 민감해진 듯 했다. 구부릴 때마다 가슴의 무게감과 허리의 열기가 그녀를 자극했다. 이 만남들이 날 변화시키네. 끌림이 너무 강렬해. 오늘은 강변공원에서 준호와의 약속. 그러나 운명처럼 다른 만남이 겹칠 줄은 몰랐다. 공원에 앉은 영희와 준호. 그녀는 그의 어깨를 부드럽게 주물렀다. 준호 씨, 이 손길이 당신의 피로를 풀어줄게요. 제 몸의 유연함처럼 부드럽게요. 준호의 손이 그녀의 허리를 스치며 속삭였다. 영희 씨, 당신의 곡선이 날 미치게 해요. 이 온기가 더 깊이 스며들어요. 안아보고 싶어요, 이 순간. 공기가 무거워지며 그들의 시선이 얽혔다. 영희의 가슴이 빠르게 뛰었고 그녀의 피부가 살짝 달아올랐다. 준호의 손가락이 그녀의 등허리를 따라 미끄러지듯 움직였다. 준호 씨, 이 떨림이 우리 연결을 증명해요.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다. 갑자기 태호의 목소리가 들렸다. 영희 씨, 여기서요? 태호가 다가오며 준호를 보았다. 그의 눈에 놀라움과 질투가 스쳤다. 영희는 웃었다. 태호 씨, 우연이네요. 같이 앉아요. 삶의 영감을 공유할까요? 태호는 앉으며 그녀의 팔을 만지작거렸다. 영희 씨, 당신의 부드러운 선이 오늘도 빛나요. 이 바람 속에서 더 가까이 느껴지고 싶어요. 그의 손이 그녀의 팔을 쥐었고 태호의 숨결이 그녀의 목에 닿을 듯 가까워졌다. 준호의 표정이 굳었지만 영희의 따뜻한 미소가 분위기를 누렸다. 태호 씨, 제 리듬에 맞춰보세요. 이 스침처럼. 그 순간 최민수가 나타났다. 영희 씨, 산책인가요? 세 남성의 시선이 영희에게 쏟아졌다.
그녀의 가슴이 복잡한 파도로 출렁였다. 모두 모였네요. 제 관리법처럼 서로의 온기를 나누는 거예요. 민수의 손이 그녀의 손을 쥐었고 그 쥐에서 지적인 열기가 전해졌다. 영애 씨, 이 상황이 당신의 매력을 더해요. 제 마음이 흔들려요. 태호의 어깨가 그녀의 팔을 스쳤고 준호가 낮게 말했다. 영애 씨, 이게 당신의 방식인가요? 여러 온기가 얽히는 게. 긴장된 공기 속 영희의 피부가 뜨거워졌다. 그녀의 다리가 무의식적으로 움직이며 세 남성의 시선을 끌었다. 네, 하지만 진심이 담겨 있어요. 여러분의 따스함이 날 채워줘요. 이 떨림이 최고조예요. 세 남성의 눈빛이 교차하며 영희는 그 무게를 느꼈다. 준호의 손이 그녀의 무릎을 스치려 했고 태호의 시선이 그녀의 목선을 훑었다. 민수의 손가락이 그녀의 손등을 문질렀다. 영희의 몸 전체가 그들의 끌림에 반응하며 가슴 속에 뜨거운 소용돌이가 일었다. 이 긴장이 날 삼킬 것 같아. 선택해야 할까? 그녀는 물병을 돌리며 분위기를 풀었다. 다들 이 만남이 특별하죠? 제 몸처럼 유연하게 흘러가요. 집으로 돌아온 영희는 수진에게 전화했다. 수진아, 오늘 공원에서 다 엉켜버렸어. 세 명의 시선이 날 불태우네. 이 끌림이 너무 강렬해 가슴이 터질 것 같아. 수진의 목소리가 진지했다. 선택해, 영희야. 아니면 다 놓아. 내 마음이 우선이야. 불꽃이 타오르다 꺼지면 안 돼. 영희는 창가에 서서 세 남성의 메시지를 보았다. 영희 씨, 오늘의 열기 잊지 못해요. 그녀의 몸이 여전히 떨렸다. 이 고조된 긴장이 그녀의 감정을 절정으로 몰아갔다. 영희의 마음은 소용돌이 속에서 결정을 향해 나아갔다. 아침에 그녀는 요가 중 깊은 호흡으로 마음을 가라앉혔다. 몸의 곡선이 움직일 때마다 지난 만남의 온기가 떠올랐다.
이제 균형을 찾아야 해. 내 욕망과 진심 사이에서. 사무실 근처 레스토랑에서 그녀는 세 남성을 개별적으로 불렀다. 먼저 준호. 조명이 은은한 레스토랑. 영희는 원피스의 어깨선이 드러난 채 앉아 기다렸다. 준호가 도착하자 그녀는 미소 지었다. 준호 씨, 와주셔서 고마워요. 우리의 연결이 특별해요. 당신의 든든함이 날 안아줘요. 준호의 손이 테이블 위에서 그녀의 손을 쥐었다. 영희 씨, 당신 곁이라면 어떤 복잡함도 견딜게요. 이 온기가 영원했으면. 영희의 가슴이 따뜻해지며 그녀의 시선이 그의 눈을 깊이 파고들었다. 준호 씨, 제 몸의 리듬처럼 우리 둘이 함께 할까요? 이 떨림을 공유해요. 그의 손가락이 그녀의 손등을 문지르며 레스토랑의 공기가 그들의 열기로 물들었다. 다음으로 태호. 영희는 목소리를 낮추며 말했다. 태호 씨, 당신의 자유로움이 날 자극해요. 제 몸의 리듬처럼 창의적으로요. 태호가 속삭였다. 영희 씨, 이 열기가 영원했으면. 하지만 다른 그림자가 보여요. 제 마음이 아파요. 영희의 손이 그의 팔을 스쳤다. 태호 씨, 이 스침이 영감이었어요. 하지만 이제 자유롭게 흘러가요. 태호의 눈빛에 아쉬움이 스쳤지만 그는 고개를 끄덕였다. 이해해요, 영희 씨. 당신의 매력이 잊히지 않을 거예요. 마지막 민수. 민수 씨, 지적인 당신의 시선이 날 녹여요. 함께 할까요? 영희 씨, 당신의 매력이 날 변화시켰어요. 진심으로요. 하지만 이 복잡함 속에서 영희는 그의 손을 잡았다. 민수 씨, 제 따스함처럼 깊은 대화로 남아요. 챕터를 이어가요. 민수의 손이 그녀의 손을 쥐며 지적인 열기가 전해졌다.
네, 영희 씨. 당신을 잊지 않을게요. 영희는 수진과 상의 후 결정을 내렸다. 새 남성에게 메시지를 보냈다. 고마워요. 하지만 내 삶은 자유로워야 해요. 새로운 챕터를 시작할게요. 준호와는 깊은 유대를 유지하며 파트너로, 태호와 민수는 친구로 정리했다. 저녁 레스토랑에서 준호와 다시 만났다. 그녀는 그의 품에 안겼다. 준호 씨, 이제 우리 둘만의 따뜻함이에요. 그의 입술이 그녀의 뺨을 스치며 부드러운 온기가 퍼졌다. 영희의 몸이 그 안에서 녹아들었다. 영희 씨, 이 순간이 영원해요. 당신의 곡선이 제 삶을 채워줘요. 수진의 메시지 잘했어, 영희야. 내 전략이 진짜 사랑으로 피었네. 영희의 가슴에 평화와 설렘이 스며들었다. 복잡한 관계 속에서 그녀는 균형을 찾았고 새로운 문이 열렸다. 이 선택이 날 자유롭게 해.